<coughs> 저게 <coughs>
뭐?
<laughs>
<laughs> 아니
대화 이거 끝이에요? 저게? <laughs> 저게가 끝이에요?
아니, 아니,
아니 저기하고 목만 가다듬으면 어떡하라는 건데.
대화가 어떻게 여기서 끝나?
아니, 아, 목이 갑자기 아파서 살짝 가다듬고 말하려고 했지. 아, 좀 기다려 주시지.
<laughs> 미안 미안 급했다. 다시 다시.
<laughs> 아,
아, 답답해.
<laughs> 뭔 소리야.
<laughs> 하지 말래요.
<laughs>
아, 저 말이요?
<laughs> 저기 다음에 뭐해? 정신 나가.
구독이요. 근데 이야기 끝난 거야?
<laughs>
<laughs> 아니,
제발 이러지 마.
나 웃느라 못 들은 건가? <laughs> 아니, 난 내가 들은 건 저게밖에 없는데.
나도 웃느라 얘기 못 하겠잖아. 아, 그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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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직 안 한 거 맞지?
안 했어, 안 했어.
아직 안 아직 안 했어.
내가 웃느라 못 들었나 했는데 너무 <laughs> 이야기 진행을 안 하길래.
아, 아, <laughs>
<laughs>
아, 기다려야지.
아, 아,
뭐.
이제 슬슬 엄청난 이야기 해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저 못하겠어요. 죄송해요. 저 아까 거기서 이야기 끝낸 걸로
아니 해달라고!
아니, 뭐였냐고, 그래서.
저 자신이 없어요.
뭐 자신이 없어.
얘기에.
왜 자신이 있어야 되냐고.
아, 저 그냥 여기서 저 그냥 끝난 걸로 할게요.
<laughs>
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못하겠어.
아, 두 글자로 웃기네. 쩐다, 진짜.